아주 가을 하늘의 완연한 모습입니다. 아, 뭐 온천지에 꽃이 펴서 아주 아름답게 잘 보이고 있습니다. 지금 아내가 지금 무엇을 하나 보겠습니다. 지금 돌배도 많이 떨어져 있고. 예? 이걸 다 긁어줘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없어 갔다 와서 해줄게요. 여기 이제 갈퀴로 다 긁어내야 돼요. 야, 올라오세요. 나 이제 가야지. 아, 우리 열매 돌배 잘 있어. 지금 아내가 여기서 요 밤나무에서 떨어지는 밤 알 주는다고 지금 예초기로 깎아달라 그래서 아침에 대충 이제 깎아놓고, 예, 여기 전부 다 긁어줘야 됩니다.
이거, 이거 들치는 게 더 힘들어.
많이 주셨나요? <laughs> 봅시다.
아니, 저 바구니 있잖아.
어디 여기 보세요.
저 바구니를 해. 저 바구니 해요. 저 바구니 많잖아.
아하, 그래도 밤알이 그냥 먹을만 하네요. 올라갑시다. 하여튼 뭐 가을에는 요 밤을 줍는 재미로 지내는 거니까 뭐 많든 적든 하여튼 음, 가을의 맛을 느낍니다. 갑시다. 아침 새벽부터 일어나 가지고 여기 예초기로 밤, 아이고, 여기 아침에 주셨네요. 아내가 야 먹지도 않으면서 밤 줍는 거를 꽤 좋아합니다. 아, 들어오세요. 하여튼 매년 연례 행사로 이렇게 밤 줍는 모습을 보면 한 해가 지나감을 느낍니다. 우리 열매 돌매는 뭐 하고 있나 한번 볼까요? 요 묘목도 한 오십 센티미터, 삼십 센티미터만한 거 갖다 심었는데 세월이 흐르니까 이제는 엄청 커졌습니다. 열매 돌배 뭐 하나 왔습니다. 아침에 얼굴 봤는데, 야, 돌배야, 열매 심심한가요? <laughs> 아까 예측 이러다가, 어, 저기 작업할 때는 야, 돌배가 이렇게 그 소리를 무서워하는데 열매는 여, 음, 얼음판에 가면은 꼼짝을 못하고, 저거는 이제 예초기 소리라든가 동력기 소리 아주 꼼짝을 못합니다. 빨리 추수가 끝나고, 음, 음, 바깥에 좀 놀러 다니게끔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이렇게 묶어 놓고 있습니다. 돌배 열매, 열매씨, 돌배씨. <laughs> 안돼. 돌배는 호시탐탐 요 나올 틈만 좀 찾고 있습니다. 돌배 안돼, 나오지 마. 나오면 또 잡혀들어가면 혼나잖아. 가자. 할아버지 또 어디 일 나가야 되기 때문에 갑니다. 애써 심은 요 이천 평 서리태 콩밭입니다. 아, 지금 얼마나 달렸나 한번 볼까요? 이야, 아침인데 지금 뭐 아직 에, 콩깍지가 많이 달렸는데 아직은 여물지가 않았네요. 안에, 안에 에, 요 잡히긴 잡히는데 아직 완전한 그 열매가 생기진 않았습니다. 아무튼 이 콩들이 완전히 익을 때 되면 한 늦가을 정도 되겠네요.